자, 자연수 개수 세는 것부터 일단은 시작을 한번 해보게 되면, 일단은 서로 다른 n개의 한 자리 자연수 중에서 서로 다른 r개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R자리의 자연수 개수는 NPR과 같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자연수를 만들라고 할 거야. 그러면 네가 문제 파악할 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0이 있는지 없는지를 파악해야 돼. 요거 위에 나와 있는 건 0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예를 들어 이런 거야. 1, 2, 3, 4, 5 다섯 장의 카드가 있는데 이걸로 세 자리의 자연수를 만들겠대. 그러면 요 다섯 장 중에서 세 장을 뽑아서 줄 세우면 다 세 자리의 자연수 되는 거잖아. 그래서 뭐라고 써? 5P3이라고 쓰면 된다라는 뜻인 거야. 그러니까 뭔가 몇 자리의 수를 만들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주어진 거에 0이 있나 없나가 되게 중요한 거야. 그래서 얘는 0이 없으면 이렇게 풀어도 되는데 이번엔 딱 봐봐. 0과 서로 다른 n개 이거지. 0이라는 게 있으면 이게 공식을 쓰면 안 된다는 뜻인 거야. 그래서 맨 앞자리엔 0이 올 수 없으니까 이런 공식 쓰려고 하지 마. 이렇게 받아들이면 딱 좋아. 그 문제 또 바꿔서 이렇게 보면 되는 거지. 이렇게 했다고 생각해 볼게. 0, 1, 2, 3, 4, 5 여섯 장의 카드 중에서 세 장을 뽑아서 세 자리의 수를 만들 때 어떻게 되냐라고 물으면 이거 6P3 쓰면 안 되는 거야. 왜? 6P3 속에는 0이 여기 있는 것도 포함되어 있잖아. 0이 여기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 어떻게 해줬냐? 그럼 이런 건 이런 거 안 하고 어떻게 하냐? 여기는 0을 제외하고 뭐 나올 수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쓸 수 있지. 5라고 쓰는 거야. 그래서 다섯 개 중에서 하나를 썼지? 하나가 없어졌다고 치는 거야. 남아있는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하면 되지. 0은 이제 여기나 여기는 자유롭게 와도 상관이 없잖아. 그러면 남아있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아서 줄 세우면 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이런 뜻인 거야. 다시 한 번만 더 봐. 0에서 5까지가 있어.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래. 0이라는 게 포함되어 있으면 바로 NPR을 쓸 수가 없어. 그러니까 왜? 제일 앞자리에 0이 들어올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0을 제외한 요만큼을 여기다 쓰는 거라. 그 다음에 하나 썼으니까 이게 꼭 5란 뜻이 아니야. 하나를 썼다는 뜻인 거야. 그럼 남아있는 게 몇 개가 되는 거야? 다섯 개지. 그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는 마음대로 뽑아서 줄 세워도 상관없어 라는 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야. 하여간 외울 건 아니고 이렇게 자연수의 개수가 나왔을 때는 주어진 문제에서 0이 있는지 없는지가 되게 중요하다라는 내용인 거야. 그러면 요거에 관련된 문제를 한번 해보자고. 28번을 나랑 같이 한번 해봅시다. 28번을.
자, 보면 0에서 6, 5까지 6개의 숫자 중에서 서로 다른 몇 개라는 말이 빠졌네? 서로 다른 4개를 이용하여 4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다음을 구하래. 4자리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래. 자, 일단 뭐 하면 돼? 0이라는 게 있어 없어? 있지. 그럼 조심해야 되는 거야. 어떻게? 그냥 바로 공식 쓰는 게 아니야. 내가 만들라는 게 이렇게 4자리야. 그럼 일단은 여기 만 단위에는 뭘 쓸 수 없다? 0을 쓸 수가 없겠지. 그럼 0을 제외한 1, 2, 3, 4, 5 중에서 하나를 써야 되니까 그냥 경우의 수가 5개라고 얘기해 줘야 된다고. 그리고 5개 중에서 하나를 썼으니까 뭘 썼는지 나도 몰라. 하나를 썼다고 쳐. 그 다음 나머지 요 자리에는 0을 포함해서 뭐든 자유롭게 배열해도 상관없겠지. 제일 앞자리 0만 아니면 되니까. 그럼 이제 요렇게 몇 개 남았어? 5개 남았잖아. 5개 중에서 3개를 뽑아 그냥 줄 세우면 되니까 5P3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5 곱하기 5 곱하기 4 곱하기 3 이렇게 나온 거지. 그래서 60 곱하기 5라서 300개가 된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다. 됐어? 자, 그 다음 2번이 조금 더 발전된 것 중에 하나다. 2번이. 자, 2번은 다시 지우고 2번이 좀 괜찮은 문제네. 5의 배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얘기했었잖아. 자, 그럼 요 중에서 4자리를 만들 건데 5의 배수의 특징은 뭐다? 끝자리가 0이거나 끝자리가 5인 거야. 그러면 끝자리가 0인 걸 미리 만들어. 그 다음에 끝자리가 5인 걸 미리 만들어. 이렇게 생각하면 딱 편한 것 중에 하나거든. 자, 그런데 이렇게 하는 건 무슨 소리인지 알겠지? 자, 0에서 5까지가 있는데 0을 미리 썼어. 0을 미리 썼다고. 그럼 여기 위험 요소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야? 요 1, 2, 3, 4, 5 중에서 자유롭게 3개 막 배열해도 상관없지. 그러니까 5P 3이 된다. 이 말인 거야. 됐지? 자, 근데 끝자리가 5야. 끝자리가 5면 5를 썼잖아. 그럼 남아있는 게 요렇게인데 여기에 0을 쓸 수 있다 없다? 없지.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수작업을 좀 해줘야 되는 거야. 여기 자리에 뭐뭐 쓸 수 있어? 1에서 4까지 쓸 수 있지. 4개 쓸 수 있는 거고 4개 중에서 하나를 썼다는 얘기인 거야. 남아있는 게 몇 개 남았어? 또 4개 남았지. 4개 중에서 2개를 줄 세울 수 있겠지. 요렇게 됐어요. 그래서 답이 일단은 얘가 뭐가 된 거야? 5, 4, 3, 60. 얘가 4, 3, 12 곱하기 4니까 48이 되잖아. 이거 두 개 곱해 더해. 당연히 더해야지. 5의 배수는 얘 또는 얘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거 두 개 더해서 108가지가 최종 답이 된다라는 거야. 됐어요. 자, 26번만 한번 연습해 봅시다. 26번.